일시월식님. 아우, 잠깐 아직 애드 내지 마. 애드 내지 마. 애드 내지 마. 에휴, 타요. 자, 갈게요. 던질게요.
지금 끌어올랐어, 끌어올랐어, 지금. 지금 엄청 끌어올랐어. 지금 활력 지금 끌어올랐어, 지금.
일식님 혹시 본인 머리에 징표 없으면은 이따가 달징표 쓰세요.
화가.
승급해놨어요.
어, 목소리가 이미 화가 꽉 차올랐어, 지금. 그래서 누가 얼잖아? 그, 극대노 할걸? 차단세거나.
네, 저 대상이에요. 딜 계속하세요. 왜 사중첩이에요 지금? 누가 자리를 비웠다고? 아, 누군데 자리 비워?
아, 미사일 대라고! 뭐해!
속도만 눌러줘. 이거 옆에 타신 분 왜 없어 내 거에?
아, 뭐하냐? 아. 따.
올라
아, 진짜 깝깝하다.
어?
아니, 어서오고.
전면 누가 자리 비웠었어? 알리킴님 거 누가 탔어요?
축구는 아직 훈수 겁나해. 아, 이거를 왜 못해? 쇼크하고 쇼크하고 하면 되잖아, 어? 아, 내가 축구해도 저거보다 잘하겠다.
알리킴님 거 누가 탔어요? 누군가 아니야.
깜짝이야, 아니, 아니. 야, 내가 축구해도, 야, 그거보단 잘하겠다.
전체가 다 내려요 그냥.
말랑신. 이거 전멸 빨리 해야 돼. 전멸 늦게 하면 또 뭐라고 한다. 지금.
알리킴 옆에 누가 탔어요?
지금 세 번 물어봤는데 대답 안 하고 있어.
한 명도 안 탔다고?
화영, 배대슬 어서 활령인 공대.
누가 자리를 비웠냐고. 그러니까.
카리스마. 파자원종? 아, 원래 근데 심파드는 만들어, 만들어.
자리 비운 사람이 누구예요? 돌겠네.
자기 짝꿍이 있을 텐데 그 짝꿍이 자리 빈 거 아니야? 뭐지?
술사초매님 자리 없어요?
아, 그 웃기네. 근데 술사점은 미사일 아니잖아. 뭔데?
술사님
아, 저분 또 보,
튕겨.
튕겼나? 자, 아내한테 빵바닥 어서 오고. 대답하라고!
아니 대답을 해. 레이드를 하자 말자는 거야.
아, 야, 빨리 무서워. 아, 대답하라고, 빨리. 아, 술사처며.
일어나셨잖아요. 대답을 하세요.
술사처며 빨리 대답하자!
버프할게요.
<laughs>
초매님
아, 저분 귀가 잘 안 들리셔서. <laughs>
네요? 몇 번 불렀어요? 잖아요. 자리를 비우신 거예요?
어, 보청기 끼시는 분이라 크게 말해줘야 돼요.
튕긴 거예요?
<laughs> 저기 보청기 끼시는 분 크게 말- 보청기 끼시. 아, 내가 실드 쳐줬다. 한번.
저분 고술이죠?
야, 내가 한번 실드 쳐줬다.
대기하세요.
아, 나갔어? 아, 왜 나갔어? 아, 내가 실드 쳐줬는데. 아, 놀리는 게 아니고.
님들 잘 들어요. 자리를 비울 땐 말씀을 하시고 비우셔야죠. 님들이 간장 파티에서 무슨 공대 레이드를 했는지 아니면 다른 공대에서 무슨 레이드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니네가 내 공대에 온 거잖아. 어? 니들이 하던 돼?
무서워, 말 좀 들어.
그렇게 니네가 공대장 하자.
무섭잖아.
말지. 불러도 한참 불러야 내 하는 게 말이 돼요?
아, 빨리 왜 그랬냐고. 아, 무섭게. 아, 진짜. <laughs> 분위기 어떡해. 무섭잖아. 아, 나 진짜 레알 땀나, 지금. 장난 아니야, 지금. <laughs> 아, 진짜 어떡하냐. 야, 내가 미안하잖아. <laughs> 아씨. 아, 존나 무섭잖아.
공대장이 어디서 제일 빡치는지 알아요? 말없이 자리 비우고 대답 안 할 때.
아, 저 약간 발작 버튼이야, 이제 공대장들.
니네 콘솔 게임 하세요?
아, 그 말 안 하고, 아,
스물다섯 명이 같이 게임하는 거지 혼자 콘솔 게임하는 거 아니잖아요. 야, 님들이 얼마나 잘났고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겠어요.
개 무섭다.
내려 누구야?
아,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왜 나, 아, 진짜. <clears throat> 아니, 그니까.
얼마나 잘하고 얼마나 잘났고 얼마나 로그가 좋고 월클인지는 모르겠어요. 저도. 저는 정말 모르겠거든요. 근데 적어도 어떤 공대장 공대를 갔으면 본인이 자리를 비우면은 저 잠시 자리 비우겠습니다.
맞지, 맞지.
아니면 튕겼습니다. 부활하고도 한참 동안 수십, 어, 한 대다섯 번 부를 동안 대답 안 하는 거는 무시하는 거예요, 무시. 무시할, 내가 무시할 만한 공대장 공대를 왜 가요? 본인이 이 사람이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그렇게 말 따를 만한 공대장 파티를 가야지. 내가 씨발 존나 무시하는 공대장 공대를 왜 가냐고.
아, 나 보냈던 것 같은데, 이- 아, 다른 아이들 보냈나?
알겠어요?
<clears throat> 아, 신의 양심 어서 오고. 아니, 내가 아까 말했잖아.
말없이 자리 비우지 마세요.
첫 회에서 조금 있으면 화낼 거라고. 경고했잖아. 지금 차올랐다고 조심해야 된다고. 경고했잖아. 이게 뭐냐고. 무시를 왜 했는데 보청기 충전했어야지. 내가 실드도 쳐줬는데 보청기, 내가 일부러 실드까지 쳐줬는데 보청기 끼시는 걸 크게 말해줘야 된다고. 나가면 내가 뭐가 돼.
자, 제우스님, 그, 알, 알테니스 킴님 파괴전차 보조하시면 돼요.
간장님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계시다면 링크 한번 해주세요. 아니, 좀 무섭네요.
음.
아, 님 추방당했어요?
아니야, 아니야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먼저 타지 말고 내려와. 잠깐 내려와. 법사지.
아니!
야, 그냥 내 거 타. X 타. X 타, 그냥 X 타라고.
아니, 아, 씨, 아. 바보야!
잠깐 대기.
아, 진짜. <laughs> 주방이었어, 씨. 아니, 그 죄송합니다 하지. 내가 뭐야. 아, 진짜 미친. 아, 진땀나네, 진짜. 아, 왜 뇌가 뭐야. 잘 귀엽게 이렇게 했어야 돼. 아니면 냉 이렇게 했었어야지.
아니요, 언니, 그거 공성 보조 타시면 돼요.
가게 된, 그- 아, 진짜?
공성 보조 타시고, 낭만님이, 낭만님이 파괴 타실 거예요.
아, 진짜? 아, 상남자는 생각했었는데? <laughs> 주방당구였어.
자, 공성 보조 다 준비되면 갈 거예요.
어, 냉 이렇게 쓰면은 좋게 얘기했겠지.
자, 전투 준비 한번 할게요.
아, 근데 뇌 이렇게 하니까 그러잖아. 딱딱하게. 내가 참고 있다.
네, 갈게요. 카운트 오 초. 바로 갈게요.
<laughs> 아니, 뭘 참았는데.
그냥 애, 애드 내세요. 던질게요.
아니, 근데 뭘 참았는데. 어?
아리테스님 잘 도망가시고.
냉 이렇게 뇌 이렇게 했었어요.
뭐야, 안 들어갔어? 안 던져줬어?
귀엽게. 와, 대답이라 하지. 아니, 근데 진짜 보청기 꼈어? 왜 안 들렸구나.
아니, 뭐해?
개무섭다, 이거.